예, 또 십일월 달이 우리에게 또 하나님이 주셨습니다. 어, 우리가 또 알다시피 또 십일월에는 우리가 또 간절히 기도했던 그런 내용들, 또 그런 것들을 우리가 또 하나님 앞에 직접 또 겪게 되는 그런 것입니다. 아마 저마다 또 중요한 많은 일들이 있을 것이고, 또 교회적으로 보면 하나님께 감사하는 또 추수감사절이 또 절기로 들어있는 달입니다. 그리고 한 해를 마무리하는 그런 달이기도 하지요. 늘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에게 아쉬움이 남는 것은 사실이지만 또 그 아쉬움 속에서도 하나님이 또 새로움을 주셔서 나갈 수 있는 것은 또 성도들만의 기쁨이라고 생각합니다. 예, 디모데전서를 통해서 또 하나님이 우리를 또 인도해 주십니다. 디모데전서는 어떤 내용이냐면 여러분들이 뭐 익히 아시겠지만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하다 감옥에 갇히게 되죠. 그런데 로마의 시민권을 가진 자라 그는 로마의 재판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사도행전 마지막에 보면 사, 사도 바울이 일 차로 로마 감옥에 구금이 되는데 그건 감옥에 갇힌 게 아니라 가택연금이죠. 왜냐하면 재판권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는 이 년간 거기 가택이 연금되면서 활발하게 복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이 년이 지나 바울이 석방이 돼요. 석방이 돼서 그가 어디로 갑니까? 집으로 가서 쉽니까? 그렇지 않고 감옥에서 즉시로 스페인 쪽, 마게도냐 쪽으로 선교지를 가게 돼요. 그러니까 바울은 항상 그렇게 살았죠. 그리고 또 몇 년이 지나지 않아서 이 우리가 알고 있는 네로 황제라는 사람이 등장해서 모든 기독교인들을 완전히 박해할 때 바울이 거기에 또 갇히게 돼요. 그리고 거기서 순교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이 한 오 년 정도의 시간이 주어지죠. 그때 바로 그 시기에 사도 바울이 자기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썼던 성경이 디모데전서와 디모데후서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가장 마지막에 썼던 성경을 이야기하면 디모데후서를 이야기하고, 디모데전서는 감옥에서 일 차 석방되고 그 다음에 이 차로 다시 구금되기 전까지 쓴 성경이지요. 말 그대로 디모데에게 쓴 성경입니다. 바울은 늘 서신서를 시작할 때 이런 형식으로 시작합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명령을 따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오늘날은 사도가 없습니다. 목회자가 사도일까? 정확한 표현은 아니죠. 그럼 여러분, 사도가 좀 무엇일까 궁금하죠? 사도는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할 수 있는 사람들이 사도입니다.
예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할 수 있는 자들이 바로 사도인 것이죠. 예전에는 사도라고 하면 예수님과 함께 생활했던 사람을 사도라고 했지만 오늘날 바울 시대 이후부터는 사도는 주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할 수 있는 자입니다. 그리고 바울은 편지할 때 늘 이런 말을 하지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그런데 보통 은혜와 평강이 있다고 하는데 여기는 긍휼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어요. 왜 긍휼이라는 단어가 들어가 있을까요? 바로 디모데는 바울의 아들이었기 때문에. 우리가 부모가 자식을 볼 때 어떻습니까? 대체로? 좀 짠하잖아요. 좀 불쌍하게 생각되는 부분이 있죠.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겐 특별히 긍휼이라는 단어를 넣어준 거예요. 하나님이 너를 긍휼히 여겨주셨으면 좋겠다. 그리고 또 일설에 의하면 이때 디모데는 많은 질병으로부터 시달렸다는 것이죠. 그래서 목회 사역을 감당함에 있어서 하나님의 긍휼이 너희에게 있어야 한다는 것. 하나님의 진노하심은 무섭지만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성도에게 참으로 은혜롭고 달콤한 것이죠. 자, 삼 절부터 봅니다. 내가 마게도냐로 갈 때에, 이게 바로 바울이 일 차 석방에서 스페인으로 전도를 갈 때입니다. 가다가 디모데를 에베소 지역에 그를 머물게 해요. 에베소를 지나가서 다른 데로 가야 되는데 디모데를 거기 머물게 하라고 한 큰 이유가 있어요. 교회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에베소 교회에서 벌어지고 있는데 그게 뭐냐면 거짓 복음이 교회를 지배하고 있었다는 것이죠. 바울이 에베소를 개척한 지 몇 년 안 됐을 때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거짓 복음이 벌써 널리 퍼져 있었다는 것이죠. 성도님들 기억하십니까? 예레미야 애가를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이 멸망했던 것을 조목조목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항목에 뭘 넣었어요? 거짓 선지자를 넣습니다. 남쪽 유다 예루살렘이 멸망했던 여러 가지 수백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하나님이 첫 번째 넣으신 것은 뭐냐면 거짓 선지자, 그리고 거기에 동조했던 분별력이 없는 성도들. 둘 다 문제라는 거지요. 거짓 복음만 문제가 아니라 그 복음에 현혹되는 성도들도 그에 못지않게 문제입니다. 왜 이렇게 성도들이 흔들리고 왜 이렇게 성도들이 거짓 복음에 자꾸 마음을 빼앗길까?
왜 우리가 분별력이 없을까? 분별력이 없으면 멸망하는 것인데 그때 에베소 교회가 그러했어요. 거짓 선지자들이 참 많았고 그 다음에 그 복음에 사람들이 휘둘리기 시작합니다. 그게 더 좋아 보였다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가 아주 아주 혼란스럽고 어렵게 돼서 바울이 가장 믿을 만한 사람, 자기의 아들 디모데를 거기에 파송합니다. 거기에 가봤더니 교회가 난리도 아닌 거예요. 우리 주위의 사람들을 보면 가끔 그런 사람이 있어요. 나는 뭐 이성계의 십팔 대 손이다. 나는 뭐 세종대왕의 뭐 삼십오 대 손이다. 뭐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가끔 있죠, 그런 사람들. 그런데 그 교회를 가봤더니만 그런 족보를 만들어 놓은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몇 대 손이다. 아브라함이 있고 모세가 있고 그리고 또 대제사장 다 사람을 끼워 넣어서 하나님과 우리의 족보 관계를 만들어 놨어요. 실감 있지요? 그냥 아들이라고 하는 것보다 여러분 족보책을 딱 꺼내놓고 당신은 하나님의 몇 대 손입니다 해주면 기분이 좋을 것 같아요? 안 좋을 것 같아요? 왠지 더 친밀감이 들잖아요. 그렇게 끊임없는 족보를 만들어 놨어요. 그게 바로 몇 절입니까? 그게 사 절이죠. 신하와 끝없는 족보에 몰두하고 있었어요. 말씀을 전하지 않고 쓸데없는 짓을 하고 있는 거죠. 나는 하나님의 직계 자손이야. 나는 하나님의 몇 대, 너하고 달라. 그러니 어떤 일이 생겼겠어요? 그 족보에 들지 못하는 사람이 얼마나 얼마나 자기들이 그 차별감을 느꼈겠어요? 그 족보에 든 사람들은 얼마나 우쭐댔겠어요? 그러니 결국 하나님의 복음 앞에 은혜를 받고 하나님 앞에 사명을 감당하는 게 우선이 아니라 족보에 들었는가 들지 못했는가. 그래서 계급주의와 분파주의가 생겨났어요. 왜 이렇게 교인들이 왜 이렇게 쓸데없는 짓을 할까요? 언제 하나님이 족보를 만들라고 했고 언제 하나님이 교회에서 계급을 나누고 분파를 하라고 했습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마음이 공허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 성도들의 마음이 참 공허하다는 것입니다. 목회자들의 마음도 참 공허하다고 해요. 이게 성도들이 보면 마음이 공허하니까 자꾸 다른 쪽으로 복음으로 충만해야 되는데 자꾸 자극적인 거, 자꾸 세상적인 걸 찾는 것이죠. 그래서 만들어낸 게 하나님과 족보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우리가 중세시대에 가보게 되면 면죄부라는 걸 만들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주 웃긴 일이죠. 하나님이 면제했다는 그런 증거를 만들어주죠. 그리고 우리가 말세에 가면 짐승의 표를 받는다고 하죠. 그 우스워 보이는 것들이 교회에서 한 번도 멈춘 적이 없다는 거예요. 늘 사람들은 교회 내에서 신화와 족보를 만들어내기를 원해요. 하나님의 말씀 하나로 충분하지 못하다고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끊임없이 확인하려고 하고 끊임없이 내가 어떤 것을 이루려고 하는 눈에 보이는 걸 좋아합니다. 자, 신화와 족보가 있으니 교회가 모이면 성도들끼리 뭐만 하겠어요? 논쟁밖에 없는 거죠. 너 그 족보에 들었니? 내가 너보다 높은데? 너 들지 못했니? 자기가 뛰어나다는 논쟁이 교회 내에 계속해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바울이 에베소를, 에베소 교회에 자기의 가장 믿을 만한 아들 디모데를 파송한 것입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 명령을 준 것은 뭐냐면 교회를 교회되게 만들라는 것이에요. 교회가 교회되지 않으면 결국 이 세상의 종말이 다가옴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는 것이죠. 오 절 말씀 봅니다. 이 교훈의 목적은 청결한 마음과 선한 양심과 거짓이 없는 믿음에서 나오는 사랑이거늘. 디모데전서의 목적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성도 간의 사랑을 이야기할 때 바울은 가장 큰 사랑을 어디서 보았냐면요, 잘못된 복음에 빠져들고 있는 성도들을 향해 권면하는 게 가장 큰 사랑이라고 생각했어요. 우리는 그런데 오늘 가장 큰 사랑 앞에서 결국 나의 주위의 성도들이 지금 거짓 복음에 빠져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잘못된 생각에 사로잡혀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사실은 그것을 돌이킬 수 있는 게 가장 큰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목회자가 성도를 사랑한다고 하면 머리를 쓰다듬어주고 안아주고 전화를 자주 하고 그것도 사랑이지만 정말 중요한 것은 성도들이 거짓된 복음으로 가지 않도록 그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 주는 게 목회자가 성도를 사랑할 수 있는 최고의 사랑이라고 바울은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육 절 봅니다. 헛된 말에 지나지 않지요. 칠 절 율법의 선생이 되려 하나. 결국 거짓 선지자가 되고 싶었던 건 율법의 선생이 되고 싶었던 거예요. 성도들을 가스라이팅하고 싶었어요. 완전히 복종시켜서 내 말을 듣는 사람들. 그럼 그 이유는 뭐예요? 결국 경제적인 이득을 취하기 위함이라는 것이죠.
항상 여러분, 항상 여러분들 체크해 보셔야 돼요. 여러분의 심령을 체크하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온전히 복음이 전파되고 있는, 있는가? 아니면 잘못된 복음에 내가 열광하고 있는가? 잘못된 복음에 마음을 빼앗기고 있는가? 분별력을 가지고 주의 복음을 볼 수 있어야죠. 그리고 팔 절부터는 율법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율법에 대해 정의를 정확히 갖고 계십시오. 율법을 가지고 구원을 이루지는 못합니다. 율법으로 여러분이 구원을 받을 수 없어요. 왜? 율법이 우리를 온전하게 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율법의 법을 지킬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럼 율법의 기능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죄를 지적해 주는 거예요. 내가 죄인임을 깨닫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이 뭐라고 말합니까? 구 절 봅니다. 율법은 옳은 사람을 위하여 세운 것이 아니요 오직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를 위해 세운 것이라. 그래서 여기에 등장하는 것이 보면 불법한 자와 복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십 계명의 첫 번째부터 네 번째 계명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이는 자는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 계명을 말하는 것입니다. 제가 예전에 이 성경을 초등학교 때 읽을 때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인다고? 아니, 이게 성경에 기록이 돼, 이게 이런 일이 벌어진다고 그렇게 생각했던 적이 있어요. 아니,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인다는 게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 아니, 이런 일이 벌어질 수가 있을까? 여러분도 그랬을 거예요. 여러분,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인다는 거 상상이나 했겠어요? 그런데 오늘날 이 말에 그렇게 놀라는 사람도 없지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세상이, 세상이 아버지와 어머니를 죽이는 겁니다. 얼마나 우리가 악한 세상을 살아가고 있는지. 그 다음에 인신매매를 하는 자, 성경이 몇천 년 전에 다 예언하고 있던 거예요. 거짓 맹세하는 자, 거짓말하는 자, 바른 교훈을 거스리는 자를 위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교회가 바로 서야 하는 것이고, 바울이 가장 마음이 급했던 건 에베소 교회가 무너지고 있었다는 것. 십일 절 봅니다. 이 교훈은 네게 맡기신 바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의 복음을 따름이니라. 결국 참된 복음이 올바로 서야 한다는 사실이죠. 성도님들, 여러분에게 간절히 권면합니다. 거짓 복음에 여러분 마음 빼앗기지 마십시오. 세상의 풍조에 여러분, 여러분의 마음을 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얼마나 많은 복음들이 우리를 지금 유혹하고 있는지 몰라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만 바로 보고 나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만 바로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지금은 이해할 수 없어도, 지금은 깨달을 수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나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십일월은 그렇게 되셨으면 좋겠고, 여러분의 이천이십사 년도 마무리는 말씀으로 마무리할 수 있는 그런 분별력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에 바로 서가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